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무에타이 삼 단인 제가요 오늘 컨텐츠는요, 제가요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무료 이벤트를 신청을 하려면은요 어떤 조건이 있는지 가르쳐드리는 컨텐츠 포함 무에타이 삼 단인 제가요 기부식으로 가르쳐드리는 무료 이벤트를 신청을 하려면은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그리고요 거리가 멀 경우 또는 무에타이 삼 단인 저한테 오시는 게 부담이 되시는 분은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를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서 알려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참고로 저는 도움이 되는 조건이면서 같은 지역이신 서울이시면은요, 제가요 직접 찾아가서 되는 식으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도 할 생각도 있고요. 그리고요 참고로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국 프로필 정보 또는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국 메인 게시판에 글을 클릭을 하시거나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글을 클릭을 하시면은요, 제 방송신간과 기본 컨텐츠 또는 제 리액션 목록 포함하여 직접 찾아가서 어떻게 가르쳐드리는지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. 자세히 보시고 나서 또 하신 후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힘으로 운동을 배우고 싶다고 생각이 드셨으면은요, 제 아프리카티비 쪽지와 제 아프리카티비 댓글 또는 유튜브 댓글에 배우고 싶다고 댓글 남기면서 만날 약속 날짜와 장소를 알려주시면은요, 제가요 미리 어느 정도 걸리는지 확인 후에 영상을 보내드릴 거고요. 그리고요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거리가 멀거나 직접 배우시는 게 부담이 되신 분은요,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서 별로 나누어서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배우는 방법도 있고요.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으로 오셔서 본방송을 하면서 배우고 싶은 동작 자세를 말씀을 하신 상태에서 말씀을 하신 자세 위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배우는 방법도 있으니까요. 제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방송도 참여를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요, 직접 찾아가서 가르쳐드리는 컨텐츠는요 또 이벤트이니까요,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요 오늘 할 컨텐츠는 여기까지이고요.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은요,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생기시거나 운동을 배우고 싶어서 무료 이벤트를 시청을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 분은요, 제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포함 제 아프리카티비 방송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에 할 컨텐츠는요, 아프리카티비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 중에 가끔 제 아령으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시청자분이 있지만요, 제가 왜 아령으로 근육 운동을 하는 것을 방송으로 왜 안 보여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. 그럼 다음 컨텐츠 때 뵐게요.